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씨지엔트리 장용호 강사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텍스처 유브이를 이제 필 때 피고 나서 텍스처를 정렬하는 거죠. 그 레이아웃 기능인 패킹, 패킹에 관련돼서 이제 수업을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대표적으로 이런 거죠. 보시면은 여기 있는 폴리곤은 아래에 있으니까 거의 안 보일 거 아닙니까? 근데 이거를 텍스처 밀도를 뭐 굳이 크게 쓸 이유가 없는 거죠. 자, 그럴 때 얘네들은 이제 여기 있는 거를 이렇게 해서 컷 엣지를 선택을 해서요. 컷으로 자르고 여기 있는 부분만 뭐 스케일을 좀 줄여준다던가 뭐 이렇게 작업을 해야 되는 경우들도 있겠죠. 근데 이거는 다, 이거는 제가 스케일 줄인 거 다 무시해버리고 그냥 넣어버리니까 그럴 때는 여기 있는 거 이용하게 되면은 이 스케일 비율은 그대로 남겨두겠죠. 자, 로테이션이랑 스케일 정보 이 비율대로 여기 공간 안에 넣어주게 되는 겁니다. 지금 현재 이 유브이가 가지고 있는 texel의 밀도 값이 나옵니다. 근데 제가 이거를 좀 줄여 볼게요. 줄이게 되면은 얘를 다시 선택을 하고요. 이 스포이트 눌러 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제가 사이즈 줄였기 때문에 이 texel density, 이 texel의 밀도가 줄어들게 되잖아요. 그러면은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이 유브이를 여기 texel의 밀도로 맞추려고 할 때, 지금 보시면은 얘랑 얘랑, 자, 얘로 보겠습니다. 좀 같이 비교할 수 있는 걸로. 얘랑 얘랑 지금 보시면은요, 얘가 텍스처 밀도가 더 있죠. 그러니까 이 값을 스포이트 찍어 보겠습니다. 일 점 사, 얘는 영 점 팔 이렇게 나오죠. 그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얘가 밀도가 더 높다라는 건데, 그럼 여기 이 texel 밀도로 이 유브이의 그 밀도 있잖아요. 이거를 여기로 맞춰줄 수 있습니다. 그 기능 이제 이용해 보겠습니다. 다시 정리드리면 여기 있는 밀도를 여기 있는 밀도대로 맞춰 보겠습니다. 그럼 얘 일단 선택을 하고 기준이 되는 거 먼저 선택하면 됩니다. 그럼 여기를 찍고요. 다시 여기로 와가지고 이거를 찍는 게 아니라 이번엔 얘입니다. 얘. 저 apply density죠. 그러면은 여기 일 점 사칠 값을 여기다 넣어줍니다. 지금 보시면은 이거는 새로 이거를 패킹할 때 버티컬 위주로 배치를 한다는 얘기죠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전부 이 세로로 되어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죠. 세로로. 그게 지금 얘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, 그리고 가로로 horizontal로 조금 설정을 하게 되면은요, 이거를 제가 패킹 다시, 패킹 다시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은 가로 위주로 좀 배열이 될 거예요. 자, 그리고 계산하는 시간이 조금 늦어지니까요. 노멀로 일단 두겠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어느 정도 이제 차이가 조금 생기기는 생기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적용해 보시고 더 나은 쪽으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.